남양유업이 또다시 오너 리스크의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홍원식 남양유업 회장이 여전히 회장직에 있고 홍 회장의 두 아들은 임원으로 복직했거나 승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양유업의 주가는 이십 일 이 점 오 퍼센트 하락한 오십사만 칠천 원의 장을 마감했습니다. 홍 회장의 매각 의사를 밝힌 후 찍었던 고점 팔십일만 삼천 원에 비해 삼십삼 퍼센트 하락한 수준입니다. 지난 사월 회사돈 유용 의혹으로 보직 해임된 장남 홍진석 상무는 상무로 복직했습니다. 차남인 홍범석 외식사업본부장은 상무로 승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투자 주체별로는 개인은 천주를 사들였습니다. 개인은 적은 양이지만 계속 사들이고 있고 외국인은 팔고 있습니다. 남양유업은 소액주주 비중이 이십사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